좌표 평면에서 x축의 양의 부분을 시초선으로 하는 각 세타의 동경과 각 사세타의 동경이 서로 원점 대칭일 때 각 세타의 크기는, 자, 그럼 여기까지 끊어서 일단 그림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타랑 사세타의 동경이 서로 원점 대칭이라는 건, 자, 원점 대칭은 일직선에 있다는 거와 같고요. 여기가 알파만큼이라면 여기도 알파만큼이고, 여기를 세타라고 두면 얘는 사세타, 이런 식으로 원점에 대해 대칭이라는 거죠. 그럼 사세타라는 동경을 우리가 일반각으로 표현해주면 얘는 파이 플러스 알파니까 파이 플러스 알파 더하기 이 파이 n 이렇게 일반각 표현할 수 있고, 자, 세타도 역시나 표현해주면 세타는 여기까지만 올라간 거니까 알파 기준에서 이 파이 곱하기 m 써주면 되겠네요. 자, 우리 의미 있는 것은 차기 때문에 삼 세타는 이게 없어지고 빼주면 파이 플러스 이 파이의 n 마이너스 m이고, 자, 요 값은 어차피 정수니까 그냥 파이 플러스 이 파이의 k라고 둘게요. 그럼 우리가 구한 세타는 삼분의 파이 플러스 이 파이 k가 됩니다. 여기다 k에다 영을 대입해주면 삼분의 파이고요. k에다 일을 대입해주면 파이가 되고, 이런 식으로 늘어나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세타의 범위가 영부터 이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정답은 삼분의 파이가 될 수 있겠네요.